흠향하여 주시고 더 많은 것으로 채워주시며 이 물질이 사용되는 곳에 하나님의 복음과 영광이 드러나게 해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 앞에 돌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성경 말씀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까지 우리 교독하시면서 말씀 봅니다. 십사 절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같이 읽겠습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예, 지난 주일은 야외 예배를 드리면서 정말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특별히 날씨가 너무 좋아서 어, 더 기쁨이 있었고 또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예배도 또 친교도 또 게임의 시간도 가져서 너무너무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지난 주간에는 한국에는 추석 명절을 보내면서 한가위만 같아라는 말처럼 정말 풍성한 계절을 맞이했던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항상 풍성하고 평안하고 안정된 삶을 살아가기를 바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살아가다 보니까 이 현실은 그렇지 않은 것이 많이 있어요. 순간순간마다 우리 많은 사람들 중에서 전쟁이나 기아나 또 실직이나 이런 두려움도 속에 빠져가기도 하고 질병이나 또 죄책감이나 또 핍박이나 죄 같은 어떤 고통 가운데 살아갈 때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유케 하는 진리, 이것을 잊어버리고 계속 어려움 가운데 살아간다면 이것이 바로 우리 인생의 비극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두려움과 고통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 백성들에게 꼭 필요한 것이, 꼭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 완벽한 삶을 살아가지는 못할지라도, 모든 것을 누리며 살아가지는 못할지라도 꼭 필요한 것이, 우리 인생에서 꼭 필요한 것이 있는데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 생활을 시작하면서 이제 은혜라는 말을 많이 듣게 되어집니다. 특별히 예배를 드리면서 은혜를 받기도 하고 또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감명을 받아서 은혜 받았습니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은혜 받았다는 것은 감동이 되었다, 또 마음의 찔림이 되었다, 또 무엇인가 깨달았다는 그런 의미가 되어집니다. 또 어쩔 때는 교회에서 불미스러운 일이 있을지라도 은혜롭게 넘어가자라고 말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은혜라고 하는 것은 이해하자, 사랑하자라는 의미가 그 안에 포함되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성경을 보게 되어지면 은혜라는 말이 두 가지 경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의미를 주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데, 하나는 구약 히브리에서 헤세드라는 말을 씁니다. 헤세드. 이것은 적이나 또 다른 어떤 세상의 고통으로부터 구원을 받는 것을 의미하게 되어지고, 신약에서는 그레이스라고 하는 어, 어, 카리스라고 하는 그런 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파생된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 이것을 의미합니다. 사랑받을 수 없는 사람이었지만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사랑과 은혜를 경험한 것, 이때 이 단어를 사용하게 되어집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은 에베소 사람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은혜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설명해 주고 있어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오늘 말씀이 어찌 보면 은혜에 대해서 가장 정확하게 설명해 주는 말이 아닌가 싶습니다. 은혜 받을 수 없는, 사랑받을 수 없었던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은 그런 것이 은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지어 타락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없는 사람들이었지만 지금까지 또 앞으로도 변함없이 사랑해 주시고 앞으로도 은혜를 많이 베풀어 주신다는 의미가 이 가운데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은혜가 넘치는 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은혜가 넘치는 분이다. 성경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 사람들에게 얼마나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오랜 세월 동안 구체적으로 아주 잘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입히면서 은혜를 베풀어 주었어요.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살면서 편안하게 안식을 누리며 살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금지하셨던 선악과를 따먹으면서 범죄하게 되어지고 에덴에서 추방을 받게 되어집니다. 그때 하나님은 나무 옷이 아니라, 나뭇가지 옷이 아니라 가죽 옷을, 가죽 옷을 지어 입혀 주십니다.
앞으로 살아갈 세상이 거친 세상이고 험악한 세상일지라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그 안에 담겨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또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 멀어졌지만 다시 관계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피 흘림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예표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가인에게는 보호의 표를 주신 것을 보게 되어져요. 아벨과 가인이 제사 문제 때문에 갈등이 생기지 않았습니까? 이때 동생 아벨을 형 가인이 돌로 쳐 죽입니다. 그때 그때도 하나님은 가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보호의 징표를 만들어 주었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그 사람을 만날지라도 죽임을 면케 해하지 못하게 해 주셨다는 겁니다. 죄가 있는 곳에 은혜가 있다는 말씀이 바로 이런 의미입니다. 죄악된 인간이지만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받을 수 있음을 가르쳐 주고 있어요. 또 노아에게도 홍수 심판에서 구원을 받게 해 주셨습니다. 노아 때 사, 세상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죄를 지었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지나갈 수 없을 만큼 큰 죄가 있었어요. 그러나 그 가운데 믿음의 사람이었던 이 노아, 도덕적으로 신앙적으로 온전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어져 방주를 짓게 되어지고 구원을 받게 되어집니다. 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찾아가셔서 소명을 주신 그런 은혜가 있었어요. 갈대아 우르에서 살 때에 하나님을 몰랐지만, 하나님을 찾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먼저 찾아가 주셔서 그를 부르시고 그에게 열국의 아비가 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생육과 번성의 축복을 허락해 주셨어요. 그리고 나중에는 한, 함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의 친구라고 하는 그런 별명까지도 얻게 해 주셨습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죄악된 백성들에게 성결하게 하는 그런 성막의 은혜도 허락해 주었어요. 매일매일 짓는 죄가 많이 있었었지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 성막 안에서 피의 제사를 드릴 때에 그 죄를 다 용서하시고 정결하게 하시는 그런 은혜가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결정적인 은혜는 뭡니까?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의 결정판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죄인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죄를 다 씻어 주셨다는 거예요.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인간들은 죄와 사망의 굴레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었지만 그 모든 죄악 속에서, 사망 속에서 다 벗어나게 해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해주신 것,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충만하게 받았음에도 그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면서 살아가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과 또 받은 은혜를 누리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 십육 절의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했다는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넘치게 임하였다, 완벽하게 임하였다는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충만하게 임해서 수적으로나 양적으로나 질적으로 부족함이 없이 충만하게 우리에게 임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아무리 퍼주어도 넘쳐 흐르는 어떤 샘물과 같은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은혜는 모든 것이 충만하다는 겁니다. 지혜가 충만하고 건강이 충만하고 기쁨도 충만하고 은혜도 충만하고 능력과 물질이 충만하다는 겁니다. 믿음도 충만하고 성령도 충만하고 평강도 충만한 모든 것이 다 충만한 것이 우리 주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는 성도들은 어떻게 고백합니까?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고백하게 되어집니다. 성령의 뜨거운 체험을 하게 되어지고 기쁨과 확신 있게 살아가는 성도들은 어떻게 고백합니까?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성령님의 은혜였습니다. 라고 고백하게 되어져요. 질병 가운데 어려움을 겪고 있고 많은 사고와 고통 가운데 있을지라도 어떻게 고백합니까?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고백하게 되어집니다. 실망과 좌절과 절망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이 되어주시니 우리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고 축복이었습니다. 라고 고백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이 주님은 우리에게 충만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 그 은혜를 경험하면서 믿음의 길 걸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그 은혜가 어떻게 역사하는가? 그 은혜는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신다는 겁니다. 디도서 삼 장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렸음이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를 의롭게 하신다, 구원에 이르게 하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생을 얻게 하고 하늘의 상속자가 되게 하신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불화를 다 극복하게 하시고 우리 인간의 영혼의 파멸을 회복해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죄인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의롭게 해 주시며 결국 구원에 이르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사람은 스스로 능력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지만 주님의 은혜로 은혜로 구원을 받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예전에 어, 도널드 반 하우스라고 하는 그런 목사님이 계셨는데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위를, 한, 위를 향한 사랑은 예배였고 바깥을 향한 사랑은 자비이고 허리를 굽히는 사랑은 은혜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위를 향한 사랑은 예배이고 바깥을 향한 사랑은 자비이고 허리를 굽히는 사랑은 은혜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여기서 허리를 굽힌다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높은 곳 하늘에 계셨지만 우리 연약한 인간들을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나신 것, 이런 낮아짐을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죄와 허물을 다 용서함 받게 되어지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끊어졌던 모든 관계들이 회복되어지는 그런 은혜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행위를 보면 하나님을 만날 자격도 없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자격도 없었었지만 우리 이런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고 하나님의 축복과 또 하나님의 직분을 맡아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신 것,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은혜는 무료라는 거예요. 무료라는 거. 우리가 어떻게 무엇을 해야 하는 것이 아니고 빈손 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만 하면 되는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는 무료로 충만하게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은혜라는 겁니다. 우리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빈손 들고 주님께 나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내가 어떤 수고나 내 어떤 정성이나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것을 가지고 주 앞에 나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빈손 들고 주님께 나아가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받아 누리면서 구원의 능력과 또 기쁨을 누리는 모든 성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이 은혜는 우리를 거룩하게 한다는 거예요. 거룩하게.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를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또 우리에게 구원의 능력을 허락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믿음이 성숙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사람들은 점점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게 되어지고 거룩하게 되어지는데, 오늘 말씀 이후에 보게 되어지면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신다 말씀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오늘 주님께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 적절한 때에, 적절한 때에, 필요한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지만 항상 불안 속에 있어요. 또 실수가 많이 있습니다. 또 죄의 유혹에 많이 빠져 있습니다. 그러나 감사한 것은 그때 때마다 필요한 도움을, 적절한 은혜를 주님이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더 큰 믿음으로 나아가도록, 성숙한 신앙과 거룩한 신앙으로 나아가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 보면 은혜의 보좌 앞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이것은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씩 지성소 안에 있는 속죄소에 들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신 곳, 하나님이 살아계신 곳, 하나님이 역사하신 곳, 그곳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신앙을 이야기해요. 거룩하고 성숙된 신앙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믿는 자들은 날마다 하나님 안에서 거룩하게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져야 합니다. 자, 오늘 성경에서 거룩하게 되는 방법들을 하나 가르쳐주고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십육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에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아멘. 오늘 마지막에 은혜 위에 은혜로라는 말이 원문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은혜를 대적한다, 은혜를 대체한다는 말입니다. 은혜를 대체한 은혜, 은혜를 대적하는 은혜, 이 무슨 말인지 헷갈리게 되어지는데 그 다음 십칠 절의 의미가 확실하게 정확하게 나타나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아멘. 성경에는 은혜를 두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는 모세로부터 받았던 율법도 은혜이고 예수님이 주시는 진리의 말씀도 은혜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나중에 받은 은혜, 예수님이 주신 그 진리의 말씀인 은혜가 처음에 받았던 그 율법을 대체하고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만족한 은혜로 주어졌다라는 겁니다.
성경에 나오고 있는 율법과 은혜, 이것은 대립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율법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는 겁니다. 그런데 영적으로 지적으로 부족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계시를 완벽하게 이해할 수 없으니까 그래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은혜를 보여주기 위해서 아주 엄격한 율법을 주어짐을 통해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율법도 구약시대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율법을 새롭게 해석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모세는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율법의 말씀을 주셨지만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세요? 형제에게 욕하는 사람이나 능멸하는 사람이나 차별하는 모든 사람이 다 죄 지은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의는, 성도들에게 요청하시는 의, 우리가 추구해야 될 의는 구약의 율법이라든지 세상 사람들이 요구하는 어떤 정의보다 더 높은 차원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세상보다, 율법보다 더 높은 거룩하고 성숙된 그런 의를 추구해 갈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 이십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세상 사람들보다 또 구약의 율법보다 더 거룩한, 더 성숙된 신앙이 되어져야 함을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살아가시는 것처럼 또 우리에게 가르치고 요구했던 것처럼 우리의 성도들의 삶은 율법을 뛰어넘어야 하고 세상법과 구별되는 더 거룩한 의와 또 덕을 추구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오리 가자 하는 사람에게 십료도 가주고 겉옷을 달라는 사람에게 어, 속옷도 내어주는 그런 거룩한 의를 말씀해 주고 있어요. 좀 더, 좀 더 수준 높은, 좀 더 거룩한 그런 삶을 추구하는 우리의 성도들 되어지길 바랍니다. 오늘 성경에서 거룩하게 살아가라는 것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책임지는 삶, 또 세상 어떤 사람보다 뛰어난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아요. 하나님 앞에 완벽한 사람이 되라, 이것도 아닙니다. 내게 주어진 작은 인생 속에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돼 가고 성장해 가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적은 은혜에서 많은 은혜로, 작은 은혜에서 큰 은혜로 점점 하나님의 은혜가 확장되어져 가는 그런 삶을 이야기합니다.
욥기 팔 장 구 절에 칠 절에서도 네 시작은 미약하였지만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게 되리라 말씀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는 처음에 작게 시작했지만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고 자라가면서 거룩하게 성숙하게 되어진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들 중에서도 그렇지만 많은 분들이 교회에 처음 나왔을 때에는 매우 서먹서먹한 그런 분위기를 연출하게 되어져요. 교회에 왔지만 겨우 교회에 와서 한 구석에 또 뒷줄에 앉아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예배가 끝나자마자 축도가 끝나면 머리 들기 전에 쏜살같이 빠져나가는 경우들도 많이 있어요. 그러나 이렇게라도 여러 번 예배를 나와서 출석하고 또 예배를 드리다 보면 자리가 점점 잡아져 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맨 뒷자리에서 또 맨 구석에서 앉아있던 사람이 조금씩 앞으로 나와서 예배를 드리기도 하고, 또 찬송을 부를 때에도 좁은 입이, 작은 입이지만 벌려서 예배를 드리고 또 찬송도 따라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강단에서 보면 그 얼굴들이 보여요. 처음에는 주일날 자주 빠지던 분이 이제 빠지는 횟수가 줄어들게 되어지고, 또 전에는 헌금에 대해서 관심도 없었던 사람이, 헌금 봉투가 보이지 않았던 사람이 또 억지로 주머니에서 그냥 아무렇게나 꺼내서 헌금했던 사람들이 언젠가부터는 헌금 봉투가 보여지게 되어지고 십일조도 하게 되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신앙생활할 때 감사한 것을 찾아보기 어려웠었는데 신앙생활이 점점 깊어가면서 자꾸 마음속에 감사한 마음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무슨 일을 만나든지 감사의 마음으로 고백하게 되어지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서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축복, 우리 가정과 자녀에게 주시는 축복, 우리 직장과 사업에게 주시는 그런 축복을 알게 되어지고, 이 나라와 민족을 향한 주님의 축복도 알게 되어지고 감사하게 되어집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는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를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져요. 처음에 한 사람에게 예수님 증거하여서 데리고 오고, 그 다음에는 두 사람, 세 사람 주일마다 전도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어져요. 주일날 자기 혼자만 겨우 간신히 왔었는데 나중에는 다른 사람을 데리고 오고 함께 오고 도와주는 그런 복된 사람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교회 생활만 그렇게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마음이, 마음이 변화된다는 거예요. 마음속에 기쁨이 생기고 즐거움이 찾아오게 되어지고 얼굴에 미소가 가득하게 되어지고 말하는 것마다 은혜가 넘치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전에는 절망적인 말을 했다면 이제는 희망적인 말을 하게 되어지고, 전에는 부정적인 말을 했다면 이제는 긍정적인 말을 하게 되어져서 그의 인격이 달라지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 사람이 새 사람, 중생한 사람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교회 생활이, 가정 생활이, 직장 생활이 달라지는 그런 희망찬 삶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 사람이 가는 곳곳마다 생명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지고 죽음이 생명으로 변하게 되어지며 썩어졌던 것이 새 생명이 싹트는 역사가 나타나고 또 어두움이 빛으로 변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이런 사람이 은혜 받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은혜 위에 은혜가 더하는 그런 사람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길 바라고 또 은혜 위에 은혜가 더 충만한 성숙된 신앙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은혜, 우리가 처음에는 아주 작게, 아주 작게 받았을 거고 또 그렇게 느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변하게 하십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십니다. 얕은 데서 깊은 데로 점점 더 깊은 곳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는 겁니다. 과거에 우리는 세상적인 사람이었고 육신적인 사람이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구원받은 백성이 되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영적인 사람이 되어져 갑니다. 영적으로도 풍요로운 사람이 되어져 간다는 거예요. 이제는 세상 사람들과 다른 구별된 인생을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오늘 성경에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은혜 위에 은혜를 받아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고 또 더 성숙하고 거룩하여 하나님 마음에 합한 우리 모든 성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죄인들을 사랑하시어서 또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구원의 백성이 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구원의 감격을 갖게 하여 주시고 또 계속 성장하고 성숙된 신앙으로 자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하신 은혜 위에 은혜가 더해지는 주의 모든 백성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